경상북도가 지자체 최초로 캠퍼스 청년 푸드트럭을 도입합니다. 경북도는 삼 일 기업대학과 손잡고 지역의 청년들이 보다 쉽게 창업을 할 수 있도록 캠퍼스 청년 푸드트럭을 도입한다고 밝혔습니다. 푸드트럭 사업은 식품 조리에서 판매까지 창업 과정에 대한 경험을 쌓고 창업까지 이어지도록 한다는 것입니다.
대학의 내부에서도 성공해서 사회로 확산될 수 있도록 적극 지원하고 또 젊은이들에게 희망의 메시지를 전달하는 그런 계기가 될 것으로 봅니다.
이날 오전 도청 제일 회의실에서는 사업을 구체화하기 위해 경북도와 포스코, 한국식품산업협회, 경일대, 구미대 등 여섯 개 기관이 협력 양해각서를 체결했습니다.
이것이 발전이 되어지면은 앞으로 학교에 있는 모든 매장에서 학생들이 참여할 수 있는 그런 기회의 전초가 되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합니다.
도는 내년 신학기부터 푸드트럭 사업이 본격 운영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. 경북일보 임찬혁입니다.